행복한 아침입니다. 12월 28일 1분 아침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베들레헴에 이를 때에 온 성읍이 그들로 말미암아 떠들며 이르기를 이이가 나오미냐 하는지라. 룻기 1장 19절 하단의 말씀이었습니다. 오늘은 이 말씀을 통하여 참된 이웃이라는 제목으로 묵상하겠습니다. 나오미가 베들레헴을 떠나 있던 기간은 대략 10여 년 정도였을 것으로 추정합니다. 그 기간 동안 남편과 두 아들을 잃고 힘겹게 살다가 고향으로 돌아온 나오미를 고향 사람들은 알아볼 수 없었을까요? 베들레헴은 성읍이라고 했지만 지금의 도시를 일컫는 표현은 아닙니다. 작은 시골 마을 정도의 규모였을 것이고 비록 10년이 지났더라도 살던 것을 버리고 이사하는 일이 극히 드물던 시대이므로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대로 고향을 지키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동안 나오미의 모습이 변했다고 해도 그녀를 알아보기 어렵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사람들이 놀란 진짜 이유는 그것보다 나오미의 모습을 보며 안타까움을 느꼈고 나오미가 겪은 일들이 믿을 수 없는 일처럼 여겨졌다는 표현일 것입니다. 우리 주변에도 이런 사람들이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나의 힘겨움을 같이 나눠주고 염려하고 걱정해주는 참된 이웃들이 많았으면 좋겠습니다.